어, 건물을 좀 둘러보면요. 어, 여기 보시다시피 위쪽은 섹션 오피스, 어, 공장이고요. 여기 도시형 제조 공간. 그러니까 십사 층, 십오 층은 섹션 오피스 공장이라 했고요. 도시형 제조 공간은 사 층부터 어, 십삼 층까지라고 나눴고, 드라이브인 시스템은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로 나눠놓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드라이브인 시스템을 제가 강조해서 좀 말씀드리는 게, 예, 그만큼, 어, 좀 우리가 잡아두면 어, 좋은 물건이다 라고 보고, 어, 시간이 좀 많지 않아요. 그래서 방송 보시면 바로 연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나중에 임대로, 어, 임대, 임차, 임차인으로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어, 김포 쪽은 유난히 좀 많은 고객들이 계약을 갖고 있어서 도움을 잘 드릴 것 같아요. 어, 보시면 이제 드라이브인 시스템이 있는데 여기 뭐 층이 층별로 층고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일 층, 삼 층 같은 경우 층고가 육 미터고, 어, 해서 여기도 이제 제가 다 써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되는데, 음, 일단은 층고가 높은 뭐 복층을 만들고 싶은 욕구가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복층에 대한 거는 저희가 뭐 인테리어 회사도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고 한데, 어, 적법한 수준에서만 모든 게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이제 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주차 공간도, 어, 법정 대비 이백십 퍼센트가 확보돼 있어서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섹션 오피스, 도시형 제조 공장, 드라이브인 이렇게 나눠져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죠. 자, 보시면, 어, 실제로 이제 드라이브인이 아니면 불편하냐 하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어, 보시면 이렇게 일 층에서 요렇게, 어, 트럭에서 짐 내리는 높이랑 같이 딱 이게 설치가 돼 있고요. 이런 거 지게차로 팔레트를 빼갖고 바로 여기 화물 엘리베이터 갖다 넣게 되거든요. 예, 그럼 화물 엘리베이터로 몇 층이든 올리기 때문에 실제로 크게 불편한 점이 없고, 지상은 뭐 복도에서 팔레트를 끌고 가는 게 어렵지 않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러나 그래도 차로 실어서 바로 왜 짐을 빨리빨리 이렇게 뭐 내리고 싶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드라이브인이 또 인기가 있다고, 어, 보시면 됩니다. 뭐 주변에 이제 뭐 공원들, 근린생활시설도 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지산이 삼만 평 정도 되면 공용시설들이 잘 돼 있겠죠. 연면적 삼만 평이 크니까요. 예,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층별 제가 써놨는데요. 지하 삼 층부터 지하 이 층은 오 점 이 미터 층고, 지하 일 층은 사 점 팔 미터, 지하 일 층부터 지하, 지상, 아니, 지상 일 층과 지상 삼 층은 층고 육 미터, 지상 이 층은 오 점 삼 미터. 뭐 큰 차이는 아닙니다. 어, 지상 사 층부터 십사 층까지는 사 점 이 미터, 지상 십오 층은 사 점 오 미터로 탑층도 조금 높게 해놨죠. 탑층 같은 경우에는 이 옥상 정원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해서 일반적으로 가장 높은 층은 뭐 조망도 좋고 하니까 조금 별개로 분양을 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쭉 한번 사진 보시고요. 뭐, 어, 모델하우스 홍보관 오셔갖고 둘러보시고, 현장은 건물이 지어지는 거 아니니까 입지만 보는데, 뭐 제 개인적으로는 어, 구례역이 구래역에서 구래역에 차를 세워놓고 그리고 이제 걸어가 보는데 다시 이제 또 왕복으로 걸어오면 더 멀게 느낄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어, 걸어갈 만하다. 예, 저희가 뭐 아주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걸어갈 만하다. 그렇다는 얘기는 다른, 어, 보조 교통수단으로 쉽게 가고 그 다음에 그 지역의 순환버스 같은 것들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예, 장점입니다. 아, 제가 <laughs> 지식산업센터 같이 이렇게 학습할 수 있는 오픈 채팅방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현재 뭐 세 명 있어요. <laughs> 세 명 있는데 그냥 정보 공유하고 궁금한 거 나눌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어, 또 지진남인데, 어, 요번에 이름 맨날 이런 이름 만드느라고 고민을 하는데 지식산업센터 지식교류방, 그래서 지산 지식교류방에서 지산지교, 옛날 지란지교에서, 어, 힌트를 얻어서 지산지교라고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오픈 채팅방 지산지교에 오시면 지산에 대한 지식 교류하는 방이다 해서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평면도 잠깐 보시면, 평면도도 제가 여기 지금 블로그에 되게 잘 올려놨는데요. 네, 보시다시피 요 호실들이 이렇게 쭉 있는데 보면은 여기 좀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여기 예를 들어 B의 삼백구 호, 삼 층의 구 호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door to door라고 그러죠. 차를 대고 바로 뒷문으로 짐을 내려서 바로 호실로 넣을 수 있는 곳인데, 아, 요 삼백구 호를 보면 삼백구 호가 지금 전용 면적이 칠십 점 오육 평이니까 우리가 사, 어, 삼 점 삼으로 나누면 한 이십 평 좀 넘죠. 예, 그 정도가 이제 기본 유니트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지하 이 층, 지상으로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상가 있고 쭉 올라가는데, 이제 위에 쭉 올라가다 보면 막 올라가니까 어지럽네. <laughs> 올라가다 보면 이제 약간씩 구조가 좀 달라요. 근데 이제 이 중에서 어느 구조가 좋은가 뭐 이런 건데, 여기 이제 보시면 그냥 오 층을 기준으로 보시면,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코너호실들을 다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보면 여기 오백십 호짜리, 그죠? 요렇게, 요렇게 U자형으로 돼 있을 때 오른쪽 아래가 바로 그 호수공원과 저쪽 역 쪽이 바라보이는, 어, 뻥 뚫린 조망으로 뭐 다 뚫려 있긴 한데, 예, 굉장히 선호하실 향도 좋고 해서 요 자리 쪽이 선호하니까 이쪽 방향을 향해 있다 하면 <laughs> 이제 더 좋은 자리라고 쉽게 좀 이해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자리 뭐 당연히 한 칸 잘 안 팔고 두 칸 팔겠지만, 어, 좋은 자리입니다. 네, 그렇게 보시고, 어, 보시면 여기는 이제 넓다가 우리가, 어, 위에 좀 올라가면 여기 아까 섹션 오피스 공장은 도대체 뭐냐 했는데 십사 층, 십오 층을 섹션이라고 굳이 표현을 해놨는데 보시다시피 호실들을 되게 짧, 작게 잘라놨어요. 작게. 그럼 뭐, 어, 작은 호실이 필요하거나 투자 목적으로도 또, 어, 소액으로 투자할 때는 요 섹션 오피스가 또 괜찮겠죠. 그러면 아까 대비해서 보면 예를 들어서, 어, 천사백칠 호 한번 볼까요? 천사백칠 호. 천사백칠 호가 칠십팔 점 사팔 전용 면적이니까 어, 약 한 실평수로 십이 평 정도 나오네요. 아까 그 아래 드라이브인 있거나 이제 오 층 정도 봤을 때, 어, 실평수가 거의 그냥 기본 작은 유니트가 이십 평 정도면 이렇게 섹션형은 한 열두 평 정도가 작은 평수로 나와 있으니까 부담 없이 내가 이거를 이제 계약을 하고 분양을 받고, 어, 또 시간이 흐르는 이 년 뒤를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좋은 호실 같아요. 어, 보시면 이렇게 건물에 이렇게 또 십사, 십오 층 섹션 오피스 공장, 사 층부터 십삼 층은 도시형 제조 공장 이렇게 나눠놨고, 드라이브인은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 층, 그 다음에 지하 일, 이 층은 근린생활시설 상가들이 있고, 어, 주차장은 이제, 어, 역시 드라이브인 시설들 있는 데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쭉 둘러봤거든요. 어, 일단 뭐 삼부토건 굉장히 또 건설 잘 하는 어, 곳이고요. 어, 그리고, 어, 최근에 요 한강이라는 또 시행사가 여러 군데 잘 이제 시행을 하고 있어서, 어, 굉장히 뭐 기대해 볼 만합니다. 음. 그래서 한번 둘러보시고, 어, 좋겠습니다. 요 영상 한번 같이 볼까요? 네. 영상 보다시피 이렇게 앞에 공개용지가 있고, 예, 지금 기획재정부 부지 쪽이 그 호수공원 있는 쪽이에요. 그리고 옥상 정원도 잘 돼 있고, 예, 그리고 이 중간층, 중간층에 있는, 어, 정원, 요게 사 층에 있는 정원이거든요. 그럼 만약에 중간층을 활용하고 싶은 분들은 뭐 사 층도 괜찮죠. 물론 삼 층에서 사 층으로 올라가는 것도 괜찮고, 오 층에서 삼 층 내려오는 것도 괜찮고, 십오 층 위에는 옥상 정원이 있는데 뭐 한 십사 층 정도까지는 걸어 올라가기 좋아서 또, 어, 선호하는 경향이 있겠죠. 그죠? 네. 그래서, 어, 한번 쫙 둘러봤고요. 우리 김포 비즈나인 지식산업센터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여기 이제 제 사진 나와 있습니다. 전화번호 나와 있고 전화 주시고 뭐 다른 물건들 궁금하시면 여기 또 클릭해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쭉 다시 가면 올라가면 네, 한강 르네상스 첨단 비즈나인이라고 하는, 어, 첨단 복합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특히 이제 드라이브인이 굉장히 좋은 입-, 입지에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자산을 두 배로 더블유어스가 정말 되고 싶으면, 어, 언제든지 저 지진남에게 연락 주시면, 어, 저희가 친절히 안내 드리고 현장도 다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뭐 여러 가, 여러 현장들을, 어, 비교해 갖고 원하시는 걸 잘 맞는 걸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꼭 뭐 이것만 좋다라고 이제 하는 게 아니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어, 이 영상, 어, 하단에 있는 글에 보면 뭐 연락처나 이런 물건 정보들을 볼 수 있도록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영상 촬영할 시간이, 어, 새벽 한 시 사십오 분 되어 가네요. 감사합니다.